의 아들이 노후 자금 2억을 탕진했을 때 황혼의 비극. 박태수의 하루는 늘 느리고 무거웠습니다. 낡은 월세방 천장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눅눅한 냄새가 코끝을 맴돌았습니다. 창문 밖으로 들어오는 햇빛은 방 한 뼘 정도였습니다. 그 햇빛조차 태수에게는 낯설었습니다. 태수는 70년 인생을 늘 햇빛 아래에서 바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트럭에 몸을 싣고 하루 종일 땀 흘렸습니다. 오직 가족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아들 성호에게는 좋은 교육을 시켰습니다. 아내는 늘 넉넉한 생활을 누렸습니다. 그는 자랑스러운 가장이었습니다. 고생 끝에 시골의 작은 땅을 마련했습니다. 그것이 태수의 마지막 재산이었습니다. 이제 노년을 편하게 보내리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번듯한 양복을 입은 성호는 사업 아이템을 내밀었습니다. 수천만 원이 필요한 사업이었습니다. 성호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아버지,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꼭 성공해서 효도하겠습니다. 태수는 성호의 눈빛에서 자신의 젊은 시절을 보았습니다. 꿈을 향해 달려가던 열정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실수였습니다. 태수는 작은 땅을 팔았습니다. 현금 2억 원이 통장에 들어왔습니다. 전 재산이자 노후 자금이었습니다. 태수는 망설임 없이 아들에게 돈을 보냈습니다. 아들이 성공해서 자신을 편하게 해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아들은 자주 찾아왔습니다. 사업이 잘 된다며 태수를 안심시켰습니다. 태수는 행복했습니다. 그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부터 아들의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바쁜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태수가 직접 아들 회사에 찾아갔습니다. 사무실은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텅 빈 공간에는 먼지만 가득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은 성호가 몇 달 전에 야반도주하듯 나갔다고 말했습니다. 태수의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숨이 막혀왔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노후 자금 2억 원이 모두 사라졌다는 사실이 현실이었습니다. 아들에게 수십 통의 전화를 걸었습니다. 모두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메신저에는 읽음 표시조차 뜨지 않았습니다. 태수는 버려졌습니다. 평생 헌신한 결과는 낡은 월세방 하나였습니다.
태수는 홀로 술을 마셨습니다. 술잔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초라했습니다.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성호야, 너 정말 이럴 수 있니? 목이 메었습니다. 아들이 잘 되기를 바란 마음뿐이었습니다. 태수의 가슴에는 이제 분노와 절망만 남았습니다. 병든 몸으로 일할 곳도 없었습니다. 그는 매일 밤 악몽을 꾸었습니다. 아들이 돈을 들고 웃는 꿈이었습니다. 꿈에서 깨면 현실의 고통이 그를 덮쳤습니다. 태수는 매일 동네를 서성였습니다. 아들의 흔적이라도 찾고 싶었습니다. 작은 동네 슈퍼마켓 앞을 지나다 낯익은 얼굴을 만났습니다. 오래전 아내와 함께 다니던 교회 권사님이었습니다. 권사님은 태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태수 씨, 그동안 어디 계셨어요? 왜 이렇게 마르셨어요? 태수는 애써 웃었습니다. 아, 사업 때문에 좀 바빴습니다. 태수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권사님은 따뜻한 국물을 먹으라며 태수를 식당으로 끌고 갔습니다. 태수는 눈물을 참았습니다. 그는 아직 아버지고 싶었습니다. 넉넉하고 당당했던 예전의 모습이고 싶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헤어지려는데 권사님이 말했습니다. 요즘 성호 소식은 들었지요? 지난달에 강남으로 크게 이사했다고 하던데. 역시 사업이 잘 되나 봐요. 우리 성호는 다르다고 했더니. 태수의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강남 이사? 사업이 잘 된다고? 그는 2억 원을 탕진하고 아버지까지 버린 채 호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태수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더 이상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분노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태수는 권사님에게 성호의 새로운 주소를 물었습니다. 애써 태연한 척했습니다. 권사님은 자랑스러운 듯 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태수는 낡은 수첩에 주소를 적었습니다. 손가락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종이가 찢어질 듯 했습니다. 그는 권사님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돌아섰습니다. 뒤돌아 걷는 그의 걸음은 흔들렸습니다. 그날 밤 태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들이 잘 사는 것이 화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전 재산을 탕진한 후 초라한 월세방에 버려두고 연락조차 끊은 배신감 때문이었습니다. 22년 전 아들이 폐렴으로 쓰러졌을 때였습니다. 태수는 트럭을 팔아 치료비를 댔습니다. 그 기억이 생생했습니다. 자신은 모든 것을 주었지만 아들은 아버지에게 빈곤과 외로움을 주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태수는 집을 나섰습니다. 월세방 보증금 50만 원이 그의 전부였습니다.
낡은 버스와 지하철을 몇 번이나 갈아탔습니다. 강남은 태수의 기억 속에 있는 세상과는 달랐습니다. 높고 반짝이는 건물들이 태수를 압도했습니다. 태수는 마치 투명 인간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의 낡은 옷과 주름진 얼굴은 화려한 도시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성호가 산다는 주상복합 아파트 앞에 도착했습니다. 입구부터 경비가 삼엄했습니다. 태수는 아들이 이룬 성공에 잠시 뿌듯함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자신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에 다시 분노했습니다. 태수는 경비원에게 아들을 만나러 왔다고 말했습니다. 경비원은 무표정하게 인터폰을 들었습니다. 성호는 인터폰으로 아버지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누구시죠? 저 아버지가 없습니다. 태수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자신을 모르는 사람 취급했습니다. 성호야, 나다. 아버지. 잠깐 얼굴 좀 보자. 할 말이 있다. 태수는 애원하듯 말했습니다. 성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경비 아저씨, 저런 사람 들여보내지 마세요. 보이스피싱 같아요. 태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보이스피싱이라니. 자신의 아들이 아버지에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경비원은 태수에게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그는 성호의 성공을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이제 그 성과를 누리는 아들에게 자신은 방해꾼일 뿐이었습니다. 태수는 몸의 균형을 잃고 비틀거렸습니다. 경비원은 태수를 건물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태수는 아파트 맞은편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오후 내내 아들의 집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이 내리고 집집마다 불이 켜졌습니다. 성호의 집 창문에도 불이 켜졌습니다. 그 불빛은 태수에게 세상과의 단절을 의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홀로 남겨졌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해가 질 무렵 성호가 고급 승용차를 몰고 아파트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태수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그는 주차장 입구에서 성호를 기다렸습니다. 성호는 차에서 내리다 아버지를 보고 잠시 멈칫했습니다. 하지만 곧 다시 냉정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여기까지 찾아왔어요? 대체 무슨 낯짝으로? 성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습니다. 성호야, 네가 이럴 수 있니? 그 돈 그거 내 마지막 노후 자금이었어. 사업이 망했으면 망했다고 말이라도 해야 할 것 아니냐? 태수는 울분을 토했습니다. 성호는 시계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짜증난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사업이 망한 건 맞아요. 하지만 그 땅 판 돈은 아버지가 저한테 증여한 거잖아요. 법적으로 문제 없어요. 성호는 법적인 단어를 끄집어냈습니다.
태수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헌신을 법적인 계약으로 치부했습니다. 너한테 증여? 내가 널 믿고 맡긴 거지 증여가 아니야. 태수는 소리쳤습니다. 주차장에 울려 퍼지는 아버지의 목소리는 초라했습니다. 시끄럽게 하지 마세요. 어머니도 이미 돌아가셨잖아요. 아버지 혼자 그 돈 다 쓰시면 뭐 하겠어요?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요. 제가 알아서 잘 살게요. 성호는 태수를 밀치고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찾아오지 마세요. 보기도 싫으니까. 성호의 마지막 말은 비수였습니다. 태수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2억 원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70년 삶과 가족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아들의 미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아들은 한순간에 부정했습니다. 태수의 눈에서 피눈물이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태수는 공원 벤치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며칠을 굶은 탓에 몸은 기력이 없었습니다. 정신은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아들이 자신에게 보이스피싱이라 했고 법적인 증여를 운운했습니다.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억울함이 그를 지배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사과를 받아야 했습니다. 최소한의 인간적인 도리라도 요구해야 했습니다. 태수는 다시 성호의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경비원의 눈을 피해 몰래 들어갈 방법을 찾았습니다. 마침 배달 오토바이가 들어가는 틈을 타 태수도 재빨리 따라 들어갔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성호의 집이 있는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복도는 고급스럽고 조용했습니다. 태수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성호의 집문 앞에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한참 뒤 문이 열렸습니다. 문을 연 것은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성호의 젊고 화려한 아내 며느리였습니다. 며느리는 태수를 보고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아, 아버님 어떻게 오셨어요? 미리 연락이라도 주시지. 며느리도 태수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이미 성호에게 모든 이야기를 들은 듯 했습니다. 성호 있니? 성호 좀 보자. 태수는 간절하게 물었습니다. 며느리는 문을 반쯤 닫으며 대답했습니다. 지금 바빠서요. 다음에 오세요. 태수는 문을 붙잡았습니다. 잠깐만. 내 남편 때문에 내가 지금 살 수가 없다. 딱 5분만 이야기하자. 며느리는 인상을 썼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님이 주신 돈으로 저희가 고생해서 이룬 거예요. 이제 와서 딴소리 마세요. 그리고 저희 아기 자고 있어요. 시끄럽게 하지 마시고 가주세요. 며느리는 태수를 밀어냈습니다. 태수는 힘없이 밀려났습니다. 어린 손주가 있다는 사실에 잠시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이 주신 돈이라는 며느리의 말이 태수의 분노를 다시 일으켰습니다. 그 순간 집안에서 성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야? 또 그 거지 같은 노인네야? 그냥 경찰에 신고해. 성호는 태수를 거지 같은 노인네라고 불렀습니다. 이 한마디가 태수의 이성을 끊었습니다. 평생 가장으로 아버지로 살아온 태수의 자존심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의 눈앞이 붉어졌습니다. 태수는 문을 박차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고급스러운 거실에는 커다란 도자기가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성호는 거실 소파에 앉아 캔맥주를 마시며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여보, 경찰, 경찰 불러요. 성호는 짜증이 난 듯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니, 이 노인네가 진짜 왜 이래. 경비실에 신고했다고요. 빨리 나가요. 성호는 태수를 잡고 밖으로 밀어내려 했습니다. 그 순간 태수의 눈에 거실 중앙에 놓인 육중한 도자기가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성호의 집처럼 화려하고 단단했습니다. 태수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그 도자기를 향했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 아니야. 태수는 거실에 장식된 묵직한 도자기를 양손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도자기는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성호는 아버지의 돌변한 눈빛에 당황했습니다. 아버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려놔요. 며느리는 구석에서 벌벌 떨며 울고 있었습니다. 성호는 아버지의 낯선 폭력성에 순간적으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 아니야. 태수의 목소리는 끓어오르는 용암처럼 낮고 격렬했습니다. 그는 평생 억눌러왔던 울분과 배신감, 그리고 절망감을 온몸으로 표출했습니다. 네가 나한테 준 건 이 낡은 몸뚱이뿐이야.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네가 나를 거지라고 해? 성호는 아버지의 눈빛에서 섬뜩함을 느꼈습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제발. 성호는 공포에 질려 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태수의 이성은 분노에 완전히 잠식되었습니다. 태수는 도자기를 들어 성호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둔탁한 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성호는 피를 흘리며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며느리의 비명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도자기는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깨진 도자기 조각들과 함께 태수의 70년 헌신도 부서지는 것 같았습니다. 쓰러진 아들을 보며 태수는 자신이 무엇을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손에서 도자기를 놓자 그는 벽에 기대 미끄러지듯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전의 분노가 아닌 극도의 허탈감만이 남았습니다. 그는 아들을 보며 흐느꼈습니다. 성호야, 내가 너를 이렇게 키우지 않았는데. 며느리는 떨리는 손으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부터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태수는 더 이상 도망칠 생각도 저항할 힘도 없었습니다. 그는 현장에 그대로 앉아 아들의 피를 바라보았습니다. 피는 붉었고 태수의 노후는 차가웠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이 이 순간을 향해 달려왔다는 사실을 받아들였습니다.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태수는 순순히 체포되었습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에도 태수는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서로 향하는 차 안에서 태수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화려한 강남의 불빛은 여전히 밝았습니다. 그 불빛이 자신의 그림자를 더욱 길고 어둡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뉴스에는 70대 노인 아들 살인미수 사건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이 연일 보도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엽기적인 패륜이라며 손가락질했습니다. 하지만 태수의 오랜 지인인 정미자 권사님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태수의 과거를 알았습니다. 그녀는 경찰 조사의 참고인으로 참여했습니다. 태수 씨는 평생 가족밖에 몰랐어요. 헌신 그 자체였지요. 아들이 마지막 남은 노후까지 모두 가져가고 아버지를 거지 취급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 심정이 어땠을까요? 권사님의 진술은 재판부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성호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태수는 살인미수 혐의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재판이 열렸습니다. 수의를 입은 태수는 방청석의 성호를 바라보았습니다. 성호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후회하니? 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단다. 검사는 태수의 범행이 패륜적이고 계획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은 태수의 행위가 우발적인 분노 폭발이었음을 강조했습니다. 평생의 헌신과 그에 따른 극도의 배신감, 그리고 노년에 겪은 현실적 절망이 그를 극한으로 몰고 갔다고 호소했습니다. 최후 진술. 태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사람을 해치려 한 것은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른 후 성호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성호야, 너는 왜 나를 죽였니? 내 마음을, 내 삶을 왜 이렇게 만들었니? 나는 네가 성공하기만을 바랐는데. 재판장은 태수에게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피고인이 겪은 극심한 경제적, 정서적 고통과 자녀에게 버려졌다는 절망감이 우발적 범행을 유발한 점을 참작한다 고 밝혔습니다.
태수는 판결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체념과 함께 알 수 없는 평온함이 감돌았습니다. 태수는 감옥에 갇혔지만 그의 마음은 오히려 월세방에 갇혀 있을 때보다 평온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아들의 성공이나 돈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모든 짐을 내려놓은 기분이었습니다. 감옥 안에서 태수는 생각했습니다. 노년의 헌신이 왜 비수가 되어 돌아왔을까? 이 비극은 태수 개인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가족의 붕괴, 자본의 논리에 잠식된 인간성, 그리고 노인 복지의 사각지대가 낳은 시대의 비극이었습니다. 태수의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의 노후는 안녕하십니까? 당신이 헌신한 모든 것이 당신의 황혼을 지켜줄 수 있습니까? 어쩌면 태수는 자신의 비극적인 결말을 통해 이 시대의 모든 부모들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남긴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지키십시오. 헌신은 아름답지만 그 헌신이 당신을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태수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